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원광대학교 생명과학부와 또 생명과학과 미래 동향을 같이 알아볼 원광대 박순조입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원광대학교 생명과학부 교수고요. 생화학과 식물분자생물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공 과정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셀 전문지의 표지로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고요. 우리 생명과학부에서 저는 기초생물학과 식물생리학, 그 다음에 유전공학 관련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전자 가위 기반 신육종 기술을 이용을 해서 이런 식물 형질 전환, 그 다음에 도시농업 맞춤형 식물 자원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명과학부는 생명체와 생명현상을 이해하여 바이오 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최첨단 지식과 실험을 배우는 학과로서 이런 해양생물학, 분자세포생물학, 분자발생실험, 분자면역실험, 식물 발달, 생화학, 미생물학 실험, 다양한 실험들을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이 직접 연구실에서 체험하고 배운 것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맞춤형 취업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 진로 방향으로는 제약회사, 화장품회사, 그 다음에 생명 관련 공무원 진출, 그리고 의약학 계열, 그리고 우리 본교 로스쿨로 진학할 수 있는 진로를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각광받고 있는 생명과학회사, 예를 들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SK생명과학 이런 회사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전북 지역에 소재하고 있는 농촌진흥청, 그 다음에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에서 우리 학생들이 진출해서 활발히 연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학습 정보로는 생명과학에 필요한 기본적인 학습과 최근에는 이런 의생명 특성화를 통해서 제약, 그 다음에 의생명 파트에 이런 특화된 강의 및 세미나를 실시하고 인턴십도 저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보시는 것처럼 우리 생명과학부에서는 다양한 여러분들이 진출 경로를 개발하고 있고요. 고시실, 기숙사, 교통편, KTX, SRT 통해서 학생들의 편의를 제공하고요. 전공 현상 실습과 그다음에 교환학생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의 학업 성취와 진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특강할 핵심 주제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생명과학과는 4차 산업시대에 알맞은 전문가를 배출하는 학과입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탐구만 하면 전문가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생명과학은 미래산업의 기초과학으로서 여러분들 수학은 굳이 못해도, 그리고 여러분들 인문계 계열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열심히만 하면 생명과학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생명과학 기술은 현재 매우 발전되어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물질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대를 거슬러서 어떻게 물질들을 생산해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에는 연금술의 개발과 발전이 그 시대의 패러다임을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장간에서 다양한 금속들을 만들어내던 시대에 어느 금속을 만들어내냐가 그 시대를 결정했죠. 그리고 19세기에 이어서는 이런 화학 기술들의 발전, 그래서 다양한 화학 반응법들이 개발되고, 그리고 화학 분야의 비약적인 발전이 화학 기반 산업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19세기, 20세기에는 여러분들 석유 화학 산업, 그리고 이런 그 플라스틱과 같은 화학 기반 소재, 반도체, 여러분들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이런 산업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20세기 화학 기반 산업은 사실 우리 생활의 편리함과 윤택함을 줬지만 어두운 면으로서 미세 플라스틱이나 환경오염, 그다음에 온실효과 이런 것들을 제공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런 환경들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으로 우리가 다시 생물을 들여다봐야 될 시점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질소비료 생산 시스템입니다. 질소비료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에너지와 다양한 공정이 필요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질소비료 생산 공장이 거대한 분야의 사이즈의 공장이 필요합니다. 반면 여기 보이는 이런 생물의 이런 생합성 기반 질소 생산은 이 뿌리에 있는 뿌리혹 박테리아를 이용을 해서 질소를 생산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뿌리혹 박테리아가 질소를 고정하는 거죠. 작은 사이즈에서 질소 생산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예로서 여러분들 여드름 치료제로 히드로코르티손이라는 이런 스테로이드의 그 연고가 있습니다. 이 연고는 80년 전에는 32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는데요.
1980년대에서는 이런 미생물 공정을 이용을 하면서 10단계까지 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2000년대에서는 심지어 미생물 반응만 통해서 이 히드로코르티손을 생산할 수 있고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여드름 치료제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다양한 화학 공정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생물 공정이 현재는 아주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수님이 소개한 범위의 한계가 얼마큼 있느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그죠? 자, 교수님이 감히 이야기해 줄 수 있는데 생명공학의 응용 범위는 그 한계가 없습니다. 보는 것처럼 이런 의약, 그래서 뭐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코로나 백신, 그리고 심지어 석유까지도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래 먹거리, 그리고 우리 미래에 발생되는 질병들 진단 시약들 이런 것들, 그리고 심지어 생활 폐수 처리 이런 것까지도 생명공학에서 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질문을 던질 수 있겠다. 그죠? 어떻게 해서 이 넓은 범위에서 이런 산업에 걸친 기술들이 적용이 가능한가에 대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답은 여기 보시는 찰스 다윈이 제공을 했습니다. 찰스 다윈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돌연변이들이 그 환경에 알맞도록 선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있는 가장 강력한 이런 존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 환경에 가장 잘 적응하는 이런 돌연변이가 선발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찰스 다윈이 갈라파고스 군도를 가서 여행을 했을 때 각기 다른 섬에서 그 환경에 적응되어 있는 새들의 부리를 봤더니 얘네들이 먹는 먹이에 따라서 가장 최적화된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큰 부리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작은 부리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 환경에 알맞은 유전형 변이가 선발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 여러분들 토마토와 해바라기 씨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야생형이 있는데요. 야생형은 우리가 먹기에는 부족하죠. 그렇지만 우리 현재 먹고 있는 이런 해바라기나 토마토는 지구상에 있는 다양한 돌연변이들이 인간이 선발의 과정을 거쳐서 선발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작은 토마토를 봤을 때, 야생 토마토를 봤을 때는 이렇게 큰 토마토가 만들어질까라는 걸 생각을 못 하겠죠. 그렇지만 이런 다양성 속에서는 충분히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것들이 가능하냐? 그럼 어디서 이런 것들이 오느냐? 질문을 던질 수 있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은 유전, 즉 유전 물질인 DNA 속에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DNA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DNA는 제일 먼저 DNA의 구조를 밝힌 로잘린드 프랭클린에 의해서 DNA가 시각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로잘린드 프랭클린이 X선을 쬐서 DNA가 이중가닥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어서 윌킨스와 왓슨 앤 크릭이 그 DNA가 서로 상보가닥으로 존재하면서 다음 세대로 유전되는 물질이라는 것을 밝혔죠. 야, 그러면 DNA가 유전이 된다 그랬다, 그죠? 그러면 유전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DNA는 엄마, 아빠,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계속 거슬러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DNA는 생명의 역사, 즉 생명이 처음 만들어진 37억 년 전의 기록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37억 년 동안 환경 변화에 적응해온 모든 기록들이 여러분들 DNA 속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그러면 내가 이 가지고 있는 DNA를 들여다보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 그죠? 그런데 이 들여다보는 것들이 현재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가지고 교수님께 오면은 여러분들의 DNA 서열들을 모두 밝혀줄 수 있습니다. 자, 가까운 시대에는 심지어 100달러로도 여러분들 DNA 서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 안젤리나 졸리라는 여배우가 자기의 미래 질병을 미리 확인해 보기 위해서 DNA 서열을 모두 들여다봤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 발생될 질병들을 예측해서 미리 이런 수술을 했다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야, 이 DNA 서열들은 우리 인간에게 어떻게 인간들이 성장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늙어가면서 죽을 것까지 프로그램이 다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교수님이 아까 100만 원만 주면 여러분 DNA를 서열을 들여다볼 수 있다고 그랬다. 그죠? 자, 그 기술을 여러분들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DNA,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DNA, 머리나 또는 이런 혀 속에 있는 DNA를 그 칩 속에 넣으면 하루 이틀 사이에 모든 DNA 서열들을 읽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 그러면 이 DNA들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것으로 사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전공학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여기 보는 것처럼 휴물린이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인슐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 당뇨병일 때 이렇게 주사할 수 있는 재료고요. 그다음에 우측에 있는 토마토는 농가에서 생산된 토마토가 빨리 썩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런 그 껍질이 잘 보존되게끔 한 이런 유전공학 토마토죠. 자, 그러면 인슐린을 어떻게 만드느냐? 생각보다 쉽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인간에서 인슐린을 만들 수 있는 유전자를 분리를 해요. 그럼 이거를 분리를 해서 우리 미생물에 넣을 수 있게끔 미생물의 운반자, 그걸 벡터라고 합니다. 벡터. 그거에다가 이 결합을 시켜요. 그래서 이거를 재조합 DNA라고 하는데요. 이 결합된 재조합 DNA를 세균에다가 넣어요. 그러면 그 세균을 우리가 증식을 해서 세균에서 만들어지는 이런 인슐린 단백질을 분리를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분리한 것이 방금 소개한 휴물린입니다. 그죠? 생각보다 쉽게 생명과학 기술을 활용할 수 있다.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그러면 미생물에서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느냐? 얼마 전까지는 그랬어요. 그런데 현재는 여러분들 식물, 동물, 심지어 사람 세포까지도 우리가 벡터를 넣어서 DNA를 자르고 붙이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두 명의 여성 과학자가 이 유전자 가위 기술을 이런 다양한 식물, 동물에까지 응용을 시킴으로써 최근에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혁신적인 기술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는지 한번 동영상으로 보시죠.
Every cell in our body contains a copy of our genome, over 20,000 genes, 3 billion letters of DNA. DNA consists of two strands twisted into a double helix and held together by a simple pairing rule. A pairs with T and G pairs with C. Our genes shape who we are as individuals and as a species. Genes also have profound effects on health, and thanks to advances in DNA sequencing, researchers have identified thousands of genes that affect our risk of disease. To understand how genes work, researchers need ways to control them. Changing genes in living cells is not easy, but recently a new method has been developed that promises to dramatically improve our ability to edit the DNA of any species, including humans. The CRISPR method is based on a natural system used by bacteria to protect themselves from infection by viruses. When the bacterium detects the presence of virus DNA, it produces two types of short RNA, one of which contains a sequence that matches that of the invading virus. These two RNAs form a complex with a protein called Cas9. Cas9 is a nuclease, a type of enzyme that can cut DNA. When the matching sequence, known as a guide RNA, finds its target within the viral genome, the Cas9 cuts the target DNA, disabling the virus. Over the past few years, researchers studying this system realized that it could be engineered to cut not just viral DNA, but any DNA sequence at a precisely chosen location by changing the guide RNA to match the target. And this can be done not just in a test tube, but also within the nucleus of a living cell. Once inside the nucleus, the resulting complex will lock onto a short sequence known as the PAM. The Cas9 will unzip the DNA and match it to its target RNA. If the match is complete, the Cas9 will use two tiny molecular scissors to cut the DNA. When this happens, the cell tries to repair the cut. But the repair process is error-prone, leading to mutations that can disable the gene, allowing researchers to understand its function. These mutations are random, but sometimes researchers need to be more precise, for example, by replacing a mutant gene with a healthy copy. This can be done by adding another piece of DNA that carries the desired sequence. Once the CRISPR system has made a cut, this DNA template can pair up with the cut ends, recombining and replacing the original sequence with the new version.
All this can be done in cultured cells, including stem cells that can give rise to many different cell types. It can also be done in a fertilized egg, allowing the creation of transgenic animals with targeted mutations. And unlike previous methods, CRISPR can be used to target many genes at once, a big advantage for studying complex human diseases that are caused not by a single mutation, but by many genes acting together. These methods are being improved rapidly and will have many applications in basic research, in drug development, in agriculture, and perhaps eventually for treating human patients with genetic disease.
네, 여러분들 영어로 돼 있어 좀 어려웠죠? 그렇지만 간단히 교수님 설명을 드릴게요. 자, 유전자 편집 기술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Cas9이라고 하는 이런 DNA를 자를 수 있는 효소와 그 다음에 가이드 RNA라고 하는 이런 DNA하고 결합할 수 있는 RNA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우리 유전체 내에서 자르고자 하는 위치에 딱 targeting이 돼요. 그런 다음에 특정 부위를, 그 부위를 자르게 되면 잘라진 이후에 다시 회복되면서 잘못된 회복은 기능 삭제 돌연변이를 만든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불필요한 유전자를 삭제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우리가 특정 기능을 넣기 위해서 우리가 넣고자 하는 DNA를 넣어주게 되면 우리가 새로운 기능이 첨가된 돌연변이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유전공학적으로 심지어 사람의 질병까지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우리가 잘라서 편집하는 것이 아니라 지우개처럼 지워서 편집할 수 있는 base editing 기술도 있습니다. 이거는 마치 여러분들이 오타가 생겼을 때 지워서 새로 입력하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교수님이 아까 식물 연구한다 그랬다, 그죠? 자, 식물은 뭐 할 수 있느냐? 식물은 생각보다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디서 왔나요? 박쥐에서 왔다, 그죠? 자, 이거는 인수공통 감염원에 의해서 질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드는 백신, 그리고 항암항체 이런 것들은 동물 세포에서 오게 되면 인간에게 동물의 질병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식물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식물에다가 다양한 인간의 질병 치료제들을 개발하면 아주 안전한 치료제들을 개발할 수 있겠죠. 심지어 식물은 이런 탄소 저감을 일으킬 수 있는 지구의 유일한 광합성 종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식물에게 식물 기반 치료용 단백질들을 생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교수님은 감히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 토마토 종자 하나하나에 인간에게 질병 치료제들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종자 하나가 여기 보이는 것처럼 하나의 공장이에요. 그래서 미래 시대에 화성에 우리 인간이 진출했을 때 굳이 치료제를 만들 수 있는 공장을 짓지 말고 단지 종자 하나만 가지고 가면 그 특정 질병에 대한 치료제를 생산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시 요약하자면 여러분들 생명과학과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뚝딱뚝딱 요술 방망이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그 근원은 이 돌연변이와 같은 다양성 속에 있고요. 그래서 미래 생명과학은 미래 산업의 기초과학이고요. 여러분들 어렵게만 생각할 필요 없이 열심히만 하면 생명과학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교수님은 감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생명과학부는 여러분들에게 이 미래를 들여다보고 여러분들에게 의생명 특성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제약회사의 선후배들을 배출했고요. 그 선후배들이 현재 원광대에서 학생들과 만남의 기회들을 활발히 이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4학년들에게는 인턴십도 제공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 생명과학부는 의생명 특성화 강의 및 세미나를 제공하고 있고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고시시를 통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진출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capstone design과 전공 현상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전공 역량을 높이고 그리고 취업의 길까지 여러분들에게 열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진로를 개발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 생명과학부 교수는 맞춤형 평생지도 교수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맞춤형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광대 생명과학부는 여러분들의 꿈을 키워나가기 위해서 현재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여기 있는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연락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상담을 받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